네, 굿모닝 인포맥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사나님 의견 잘 들으셨는지요?
네.
네.
자, 이번 시간에 또 어제에 이어서 이분 모셔서 어제 못한 얘기 자세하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모셔볼게요. 여러분도 오늘 우리가 저희가 나눌 얘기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 시장에 대한 의견도 아, 유튜브 통해서 계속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테이바랩스 케빈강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저희 그 주식 그 하시는 개인 투자가분들이 사실 주식 말고 그 ELS 그 많이들 하시죠?
그렇죠.
그게 한 백 조까지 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최근에도 아, 삼십 조 이상 유지가 되고 있고 아직 투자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거 관련된 얘기 오늘 좀 한 이십 분 정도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고, 특히 홍콩 H지수 관련돼서 요즘 뭐 이슈가 있고 그런 것 같아서 그거 중심으로 해서 말씀에 특별히 말씀해 주시고자 저희가 부탁드렸습니다. <laughs>
약간 걱정을 하셨잖아요. 이게 조금 어려운데 쉽게 최대한 설명을 오늘 노력해 보시겠다고.
제가 이제 예, 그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조그맣게 리허설 비슷하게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게 좀 이제 좀 무서우니까 그래서
네.
네.
<laughs>
혼자서 이제 그 하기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방송으로 유튜브로 라이브를 해요.
네.
네네.
거기서 했는데도 다 파생을 아는 친구들이 들어와 있는데도 어렵다.
어, 그래요?
그래서 아, 이거 이십, 이십 분 동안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그 이유를 압니다. 아니요. 그게 이유를 알아요.
<laughs>
왜냐면 그 케빈 대표님이 그 현역에 있을 때 이 ELS, 이 하이파이브, 뭐 H 지수 이거를 홍콩에서 그 북 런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는 게 많은 사람은 아는 걸 다 전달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니까 아는 거 중에 밑에 거는 빼고 <laughs> 위에 거 이렇게 의도.
음. 최대한 쉽게.
최대한 쉽게
네.
그러니까 왜 이런 지금 이 얘기를 왜 지금 하고 싶은지부터 한번 설명해 주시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쪽에 있는 거는 그냥 네이버에서 H지수 ELS 치면 나오는 뉴스 기사들이에요.
기사. 네네.
그럼 보시면은 이게 삼십일 일 날 오천이 깨졌었어요.
네. 네.
오천 지수가 깨지면서 이제 이 항, 에이치에스씨이아이, 항생 기업 지수라고 해야 되나?
H지수가 하, 항생? 예. 네, 네.
그러니까 미, 중국 본토에 상장돼 있는 주식들을 홍콩에다 상장시켜 놓은 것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되게 어떻게 생각하면 중국 전체에서 큰 기업들은 많이 다 들어와 있다라고
네.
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뭐 막 이엘에스발 마진콜 재현 가능성은 제목부터가 벌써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 ELS 절반이 원금 손실 위험에 몰려.
네네.
<laughs> 그 다음에 뭐 이제 홍콩 증시 급락 불똥, 뭐 그 다음에 어느 증권 항생 이티엔 조기 청산.
<laughs>
저 이티엔 조기 청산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 이티엔들이 발행이 돼 있었어요. 두 배짜리가.
네.
근데 오십 퍼센트가 넘게 깨졌어요. 오십팔 퍼센트 고점 대비로 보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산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엘에스하고 이티엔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냥 복잡한
음.
완전 다른, 다른 상품이에요.
예, 예, 그래도 그 구조는 같은 거 아닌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런가요?
이티엔은 그냥 일자 선물이랑 똑같은 건데 두 배로 키워놓은 거예요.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냥.
음.
예, 그랬는데 그냥 쭉 내려가니까 그냥 두 배만큼 깨졌으니까 그냥 오십,
그러니까 이티엔은 이티에프처럼 주식 이티에프처럼 두 배짜리 이티에프라고 생각하시, 생각하면 되고 이엘에스는 더, 더 복잡한 거고, 예, 복잡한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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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이엘에스는 이제 막 이렇게 막 꺾여져 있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십, 여기도 이제 써 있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십 조나 들어갔는데 절반이 원금 손실 물림 이 상품은 뭐 이런 게 제목이에요.
어, 큰일 난 것 같은.
예. 그 다음에 예, 완전 그 다음에 투자자도 벌벌, H지수 오천 깨지면서 ELS 육 조 손실 진입.
네. 네.
<laughs> 이젠 조 단위로 저렇게 손실로 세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아, 아니 뭐 코스피도 삼십 퍼센트 빠졌고 여기도 삼십 퍼센트 빠졌는데 오십 퍼센트 뭐 그래도
여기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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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팔 퍼센트 빠졌어요.
음.
두 배면 두 배, 그러니까 두 배 레버리지 했으면 빵이 됐긴 했, 했네요.
그래도 많이 빠졌죠. 네.
예, 예.
그 데일리로 이제 두 배씩을 따라가니까 빵까지 되기 전에 미리 이 청산을 시켜버리는 거죠.
네. 예, 끝났겠네요. 네, 네.
얼마 이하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걸렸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진짜 많이 빠지긴 빠졌다. 예, 고점 대비로 보면 한 오십팔 퍼센트 빠졌으니까 진짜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엘에스를 많이 가입을 하셔, 하신 분들은 아마 내용을 너무 잘 아실 거고, 뭐
네네.
네.
상품 구조에 대해서는 그래도 이제 혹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한번 설명을, 일단 구조를 설명을 해보고, 이것들을 헤지를 하는 다라고 가정을 하면, 헤지라는 게 뭐냐면 이거를 누가 팔았잖아요.
네.
팔고 나면 뒤에서는 벌어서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줄 수는 없잖아요. 이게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어, 주-, 증권사가 우리한테 자기네한테 팔고 니네가 장 빠져서 돈 벌었으니까 날 줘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저 이제 증권사나 이제 외국계 은행에서 이걸 헤지할 때는 다 반대 매매를 해서, 예를 들면은 제가 운용할 때 제일 많아졌을 때가 한 이 점 오 조, 삼 조 정도 됐었는데 손익 움직이는 폭은 십억 언더예요.
음. 네.
예, 조 단위여도. 그럼 퍼센티지로 따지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이하로만 피앤엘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다 헤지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네.
내려간다고 해서 그 돈을 전부 다 증권사가 먹는 게 아니다. <laughs> 일단, 예, 그래서 그 돈을 달라 그러시면 안 된다.
아.
<laughs>
사실 예전에 그 ELS 헤지 제대로 못 해가지고 국내 그 증권사 하나가 크게 손해 본 적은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본인들이 직접 하든지 아니면 해외에 있는 이제 back-to-back으로 트레이더들한테 넘겨서 해외에서 커버해 주든지 그런 식으로 운영합니다.
증권사들도 back-to-back을 넘기죠. 네. 김준홍 대표님이 에스씨 서울 계실 때, 대표님 하실 때 저는 이제 홍콩에서 이쪽을 manage를 했던 건데, 이제 이제 국내 증권사들이 굉장히 세게 들어와서 오히려 외국계 증권사들을 힘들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마진을 너무 줄여놔가지고, 예. 그러니까 리스크가 이제 그러니까 이론가라는 걸 계산해서 하는 게 이제 너무 틀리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진짜로 완전 경쟁 상품이 돼버렸고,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구조화 상품이 됐었어요.
음.
지금도 아마 제 생각에는 거의 전 세계에서 제일 에이유엠 큰 구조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가들이 워낙 많이 사시는
음.
네, 워낙
네.
구조니까 예, 좀 설명해 주시죠.
많이 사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예.
보통 삼 년에 육, 삼 년짜리 만기예요. 만기는. 근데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봐서 어떤 조건을 달성하면 그냥 그 없어지는 거예요. 조기 청산되는 거예요.
음.
조기 청산이라는 게 그냥 만기돼서 돈 주는 거죠. 예, 원리금을. 그래서 제가 옆에 써놓은 거 보면 구십, 팔십오, 팔십, 팔십, 칠십오, 칠십 저 뭐야 이렇게 보실 텐데 매 육 개월마다 봐서 첫 번째 육 개월짜리 딱 봐서 구십보다 위에 있으면 청산이에요. 그냥 이자 얼마 주고 연율로 육 퍼센트 주고
음.
그러니까 원래 백이었던 게 십 퍼센트만 안 빠지면 청산한다는.
안 빠지면 청산.
음.
네, 네.
그 다음에는 어 그때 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도 그 다음번에 다시 보는 거죠. 그래서 십오 퍼센트 안 빠지면 청산.
음.
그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육 개월 봐서는 이십 퍼센트 안 빠지면 청산.
그러니까 안 빠진다는 게 그 안에 있으면.
아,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안,
그것보다 그 밑으로만 안 가면,
아하, 네,
밑으로 안 가면.
밑으로만 안 가면.
네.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는 저렇게 청산되는 게 무조건 제일 좋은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것처럼 보이죠. 개인 투자가는 무조건.
예, 예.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 그런 조건으로 계속 내려가요. 근데 어떨 경우에 있어서는 삼십 퍼센트 빠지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knock-in이라는 조건을 넣어요. knock-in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려운데, 그러니까 네, knock-in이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흔히 낙인, 낙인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터치하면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터치하는 레벨을 사십오 퍼센트까지 낮췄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오십오 퍼센트 이상만 안 빠지면 되는 거예요. 삼 년 동안에 지수가. 그러면은 원금 보장되면서 연율로 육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은 육 퍼센트가 되게 낮아 보이지만 <laughs> 금리가 많이 올라와서 이때 당시에만 보통 이런 게 나올 때 보통 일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정기예금 금리일 때니까 네 배 정도를 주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은행권에서 이제 신탁 상품으로 되게 많이 팔았고 이제 이런 구조들이 이제 십 조, 이십 조 이렇게 팔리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 에이치에스씨아이 지수로 몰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증권사들이 외환에서 포지션이 부족하고 막 그랬었어요. 증거금 넣다가.
음.
그래서 증권사들이 재경부한테 다 불려가가지고 혼났어요.
네.
네, 너네들 이렇게 거래하면 너네들 외화 유동성 공급 안 해준다고 혼나고 이래서 문제가 실제로 됐었고 그 이후에 H지수도 굉장히 많이 줄였고 그 다음에 증권사, 국내 증권사 북 자체가 운영하는 사이즈 자체도 큰 데가 막 팔 조까지 갔었는데 어, 실제로는 거의 이제 한 삼 조 정도 레벨에서 대체적으로는 국내 증권사들도 이제, 이제 그 최대 한도를 어느 정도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보면.
근데 증권사도 그렇고 개인 투자가도 그렇고 우리 잘 아는 그 코스피나 아니면 오히려 미국 주식이 우리가 항상 더 친근하잖아요.
네, 네.
미국 주식을 안 하고 이렇게 H지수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보통 여기서는 세 개 정도의 지수를 섞어요. 셋 중에 제일 많이 떨어진 거에 연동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제일 많이 떨어진 게 지금 차트 보시면은 제일 위에 있는 게 에스앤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게 유로스탁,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게 코스피, 네 번째 저 밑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에이치에스씨아이 지수예요. 그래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 지수가 되는 거예요.
아, 네.
Worst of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떨어진 거 연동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에스앤피, 유로스탁, 뭐 코스피 이거 중에 세 개를 고르는 거였는데 세 개 골랐는데 그 중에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걸 더 사는 거예요. 물타기를.
음.
그런 형태가 돼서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복잡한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거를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그래서 H지수 들어가 있는 게 앞에서 뉴스에서 본 것처럼 십 조 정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일 년 팔 개월 전에 고점이었는데 만약에 그때 들어갔다면 이제 knock-in 이벤트가 다 발생한 레벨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유럽, 미국 그렇게 주로 해다가 아, 중국도 하나 넣을까?
미국
해서 중국이 넣었는데 크니까.
변동성이 커서, 커서 이제 이자가 높아져요, 쿠폰이.
아, 근데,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거기가 제일 많이 빠지다 보니까 문제가 됐다.
예. 네.
뭐 크게 보면 이런, 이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모양 상태고, 그래서 그 모양 상태가 실제로 이제 뭐 knock-in, knock-in 이벤트가 발생해서 시, 뭐 지수가 더 밀렸다, 뭐 이런 소리들도 나오잖아요. 아까 앞에서 봤듯이 마진콜 얘기도 나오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 마진콜들이 발생을 왜 하는가? 그러니까 제가 기-, 매번 이제 말씀드릴 때 기관이 뭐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기관이 뭐 하는지를 알아야, 이게 포카 칠 때 이렇게 남들이 뭐 하는지 알아야 나도 좀 이제 패를 좀 보는데, 예, 적들이 뭐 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적들이 뭐 하는지 알아야죠. <laughs> 네.
어차피 기관이랑 개인이랑 싸우는 건데. 그러니까 적들이 뭐 하냐를 보시면은 저렇게 기계적으로 이런 걸 헤지하면서 막 매도를 치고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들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십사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어요.
네.
오천 깨지고 난 다음에.
네.
그래서 그게 밀려서 떠 깨진 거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밀려서 깨진 경우가 분명히 있고요. 예, 그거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때 마진콜 걸렸을 때랑 유사하게 시장에 이제 그 사자팔자 호가가 굉장히 적을 때 저런 파생 상품들이 확 들어오면,
아, 그러니까 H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저런 상품이 마켓에 거래가 많이 됐기 때문에 그런 레벨에 가면 아까 얘기한 뭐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레벨에 가면 그 헤지 때문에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면서 쭉
네, 네. 확 팔아야 되는 없는,
음.
빠진다는 거죠.
쭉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 사자가 없는데, 그리고 이걸 또 모아서 반대로 매매라는 헤지펀드들도 있어요. 공격을 일부러 하는 거죠.
음.
아, 쟤네들은 저기 걸리면 무조건 팔아야 되니까.
무조건 팔아야 되니까 나는 미리 팔아서 그걸 치게 만들고 걔네들이 팔고 날 때 자기는 밑에서 이제 살 수 있게 이런 것까지 막 섞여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서로 싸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왜 이런 이유들이 생기냐라는 부분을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면, 이제 그림에서 이제 제가 오른쪽에 이렇게 두, 왼쪽에 두 개 정도의 그림을 그려놨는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no knock-in 상품이라는 게 있고 knock-in 상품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거 이름도 벌써 복잡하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no knock-in은 무조건 그냥 정해진 payoff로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knock-in은 뭐냐면 그거 사십오라는 거, 그러니까 오십오 퍼센트 빠진 적만 없으면 파란색 payoff고, 이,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뭐 계속 해보십시오. 뭐 헷갈리긴 하지만.
<laughs> 네, 어렵습니다.
<laughs> 예.
근데 이게 뭐냐면 그냥 오십오 찍지 않으면 이거 만기 때 삼 년 뒤에 가서 사십오를 찍은 적 없으면 백십팔을 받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예. 그리고 no knock-in 상품도 오십, 만기일 날 가서 오십오 이상에만 있으면 백십육을 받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네, 오케이.
여기까지는 되게 심플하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나 중간에는 여기 있었던 조건들 맞춰졌으면 다 상한돼서 없어졌을
네.
음.
건데 지금 이제 worst로 삼 년까지 갔다라고 보는 거니까
네.
그렇죠.
만기 끝까지 끌려갔어요. 너무 장이 빠져서.
예. 네.
그럼 끝날 때 어떻게 되냐라고 보시면은 이쪽 거 no knock-in 상품 같은 경우는 오십오까지만 반등을 하면 백십육을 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시점에 가서.
고객이 받아가요. 네, 만기에 한 번에 가서.
네. 네.
그 다음에 오십오 밑에 있으면은 오십오만 받는 거예요. 오십 대면 오십 받고, 오십오 대 있으면 오십오 받고, 사십 대 그 금액만큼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줘버리는 거죠. 네, 줘버리는 거죠.
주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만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십오 시장이 오십, 오십사 점 구하고 오십오 점 일하고 이렇게 있는데 영 점 일이 변하면 나는 백십육을 줘야 되고 요만큼 내려가면 오십오만 줘야 되니까 그러면 나 같아도 확 밀어버려야 되겠네.
위에 있으면 오십육 대면 네, 백십육이거나 원 받아, 받아야 되니까. 네. 확 밀어버려야 돼요.
예.
<laughs>
음.
예.
네, 기관의 입장에서는 밑에서 끝내야 되겠죠.
예. 아, 그러니까 그리고 고객 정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다른 때는 다 변해도 그때만 밀어놓으면 되는 거죠.
그쵸. 종가 근처니까.
음.
근데 기관의 입장에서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보통 못하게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사실은 manipulation, 시세 조정,
회사에서. 시세 조정이죠. 시장 조정이 되죠.
그렇죠.
예.
이거는 감옥 가는 거 아닙니까?
감옥 가죠.
예.
그래서 이제 컴플에서 못하게 해요.
예.
만기일날 이런 거 걸리면은 내려와서 compliance에서 이제 이런 거 이제 소송 걸린 것도 많아요.
야, compliance에서. 예, 예,
찾아보시면 이미.
예. 예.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그걸 못하게 회사들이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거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밑에서 끝나는 거랑 여기서 끝난 거랑 육십일 퍼센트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요.
그거 너무 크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헤지를 해야 되잖아요. 트레이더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헤지를 하냐면 내려갈 때마다는 계속 더 사요. 이제 예를 들면 엣지 지수다. 그러면 엣지 지수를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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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저 레벨 밑으로 가면 다 팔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 산 것까지 다 팔아야 되는 거죠.
다 팔아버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모델이라는 거에 따라서 다른데 아무리 못해도 한 다섯 배 정도까지는 사거든요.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십 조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럼 내려가면서 계속 더 사면 한 오십 조까지 산다는 얘기예요.
오십 조. 오.
그랬다가 저 아까 knock-in 이벤트라는 사십오 탁 치면 안 줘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치는 순간 빨간색으로 바뀌거든요. 칠십까지 올라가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다 팔아도 돼요.
네네.
그러면은 그걸 치는 순간 그 원하던 원하지 않던 내 포지션이 바뀌었으니까 기관은 무조건 팔아야 돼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된 게 십 조라면 진짜로 시장은 엄청나게 밀려야 돼요. 근데 이게, 이게 분산이 돼 있잖아요. 들어간 시점들이 계속 뭐 매주 발행이니까 매주 들어가 있으니까 그중에 조금 발행된 거니까 문제가 그나마 없는 거지, 이게 십 조가 한 포인트에 발행이 됐다 이랬으면 시장은 난리가 나죠.
음, 다르지. 다르니까. 예.
예.
음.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해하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결론만 얘기하면 저런 특정한 가, 가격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이 되면 개인도 오십오를 받느냐 백십육을
그래서 레벨에 가면
그렇죠.
받느냐
음.
네, 차이가
엄청 뭐 차이가
차이가 큰
큰 거죠.
크잖아요.
예.
똑같이 기관도 반대니까.
반대죠. 줘야 되냐, 아, 못, 안 줘도
예.
음.
그거를 기관이 조정을 하면 그거는 감옥 갑니다.
되냐니까.
그거 하면 안 되긴 하지만 그, 그 조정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당연히 팔아야 되기 때문에 파는 거는 문제가 안 되니까.
네. 파는 거죠. 네. 그래서 대부분은 증권사가 다 이겼어요. 개인들이 소송을 다 걸었는데 대부분은 증권사가 이겼고,
왜 그러냐면 팔아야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음.
예, 예, 그렇죠.
근데 마지막에 여기 있는데 야, 요것만 팔면 내가 돈을 벌 거야. 그래가지고 뭐 일 초 남겨놓고 뭐 일 조를 팔았다.
확 밀고.
이런 사람은 감옥
<laughs> 그건, 그건 감옥 가죠.
안 되죠.
가지만
그건 감옥 가죠.
음.
뭐 아침부터 그냥 내리기 때문에 난 팔았다 하는 거는 증빙이 되니까.
증빙을 해서 이제 그래서 그걸 못하게 했었어요.
음.
예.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약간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오십억 내가 손실이 왔다 갔다 하는데 백억 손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못하게 아예 회사들이 막고 있어서 그런 일은 이제 대체적으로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 한 삼 년, 이, 삼 년 전에 팔았던 상품들이 지금 계속 있으면서 그 레벨을 자꾸 히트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차트에서 보시면 일 년 팔 개월이라고 제가 적어드렸는데요.
예. 예.
지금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일 년 팔 개월이 걸렸어요.
네.
예, 이게 이제 과거랑 좀 다른 점이에요.
음.
이 이천십오 년도 사례를 보시면은 구 개월 동안 빠졌어요.
음.
이때도 저 아, 앞에서 봤던 뉴스처럼 난리였어요.
음.
이천십육 년도 초반에.
야, 그때 난리 한번 났,
네, 그때,
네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때도 똑같은 난리였어요.
그때 난리 났어요. 예, 예, 예.
똑같은 난리였는데 한 이 년 삼 개월 동안 다 회복을 해가지고 거의 뭐 한 일, 이 퍼센트의 분들을 빼고는 거의 다 원리금 다 상환을 받으셨어요.
근데 그때에 비해서는 요즘은 그렇게까지 막 뉴스가 되고 그러진 않, 않아요? 사이즈가 줄어서 그런가요?
음, 사이즈가 줄어든 부분도 있고요. 나름 이제, 이제 고객들한테 알려주고 했고,
어.
음.
그나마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이제 뉴스는 계속 뜨는 거죠.
아,
근데 이번이 훨씬 더 worst예요. 개인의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요.
예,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건 이천십오 년도인데 빠질 때 구 개월이면 삼 년짜리였잖아요.
어. 네.
그럼 남은 기간이 이 년 삼 개월 동안 회복을 하면 돼요.
음.
근데 아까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빠지는데 일 년 팔 개월을 빠져버렸어요. 그럼 남은 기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 리커버리할 기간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빨리 빠져버리면은 쭉 올라갈 기간이 있으니까 원리금 상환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예, 있는 거죠.
삼 년이니까 그 회복할 기간이 여유가
있는
예.
있느냐 없느냐.
거죠.
지금
네.
음.
저런 상품이 한 십 조는 된다?
네, 십조 에이유엠, 지금 이제 뉴스처럼 십조 원 정도가 지금 이미 물려있는 상태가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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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뭐 이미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좀 슬픈 얘기지만, 어, 지금은 회복해서 예전처럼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처럼 회복돼서 수익을 다시 받을 가능성이 있냐라고 보면은 그때보다는 훨씬 적어진 상태다.
그러니까 주식을 그냥 생으로 사는 거에 비해서 이엘에스를 사면은 좀 중위험 투자다.
음.
네.
이렇게 얘기를 보통 하는데 이게 이 정도까지 떨어져 버리면 이제 중위험이 아니라 주식이 된 거죠.
주식 된 거죠.
근데 주식보다 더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그거는 좀 확실해, 예, 그거는 확실해야 돼요.
주식보다 더 나쁜 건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왜 그러냐면 파생 상품을 한다 그래서 아, 주식 백 원어치 샀다가 지금 오십팔 퍼센트 빠졌으니까 사십이 원 됐는데 난 파생 상품에서 망했다는 아니고 이게 주식이 된 거죠, 이제.
네. 네. 그거 아니죠, 아니죠. 주식이 된 거예요.
이제 처음에 주식 중위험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많이 빠져버리니까 주식 산 사람하고 똑같이 된 거죠.
근데 네.
음.
그러니까 이슈가 되는 게 원래 이엘에스를 드는 분들은 주식이라고 생각 안 하고 드셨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주식이라고 생각하고 드셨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불완전 판매라는 걸 얘기를 해서 계속 교육을 시키라는 거고, 그래서 뭐 녹취도 하고 여러 가지
음.
그러니까 판매할 때 이러는 거를 분명히 얘기했느냐.
많이 바뀌었죠. 판매할 때 얘기를 해라 이런 거였고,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투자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엘에스 그러면 지금 들어도 되는 거야, 아니면 어떨 때 들어야 되는 거야, 어떨 때 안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가 중요하잖아요.
예.
그럼요. 시기적으로.
예, 시기적으로.
네.
아니, 요거 한번 여쭤봐도 돼요? 내가 백에 샀는데 지금 오십팔 퍼센트가 떨어져갖고 사십이가 돼가지고 갑자기 만기가 돼서 사십이만 딱 돌려주면 나는 다시 백이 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아까 이엘에스는 기간이 남아서 돌아가는 기간이 있는데 나는 없잖아요.
네. 없죠. 만기가 된 처리.
그럼 이 사십이 원 가지고 H지수를 사갖고 버티면 똑같은 결과인 거죠?
똑같, 사십이가 다시 상승하면은 올라가는 거죠. 주식 투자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기가 됐을 때 사십이 원을 받으면 그 사십이 원으로 H지수를 그냥 주식을 사.
받아서 사, 사면 되죠.
그리고 삼 년을 버텨서 백이 되면 원래 백은 되는 거죠.
원래 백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이 재수 없어서 딱 떨어졌지만 내가 오른다고 확신만 하면은 이걸로 그냥 이제 복잡한 거 안 하고 H지수 그냥 사면 되는 거.
네, 확신만 하면 다시 주식 투자하면 되는 거죠. 네, 되는 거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길게 봐서는 이제 이엘에스라는 상품에 대한 성격이 뭐냐라는 건데, 결국은 개인들이 물타기 하는 거랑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내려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내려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네네.
그래서 그걸 다 모아가지고 이자로 주는 거예요.
음.
그걸 이제 개인 대신 해주면서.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나쁜 상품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제가 그냥 저도 이제 거의 이십오 년 이상 있었는데 시장에서 실제로 구조화 상품 중에는 가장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돼요.
개인 입장에서.
개인들 입장에서. 기관 입장에서는 나빠요. 헤지하는 사람 입장에서 나빠요.
음, 음.
그래서 개인한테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왜냐하면 기관들도 실제로 이걸로 해서 손실을 본 적도 많고요.
음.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오 년, 삼 년 더 하면은 니네 성과 계산해라 그러면은 마이너스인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시-, 그러니까 크레딧 스위스 지금 얘기 많이 나오는데 크레딧 스위스도 다 막 접었어요.
음.
제일 크게 했었던 데인데
그러니까 결국 기관들이 이 상품 때문에 많은 손해를 봤으니까 사실은 개인들한테는 거꾸로 좋은 거고, 제가 들은 것도 뭐 구체적인 회사 이름은 어렵지만 <laughs> 아주 유명한 U 회사, C 회사 이런 데들이 이 상품에서 손해가 나가지고 equity derivative 팀이 아예 없어지는
엄청난 없어지고 <laughs> 네.
어.
걸 여러 번 봐서 예, 그런, 그런 상품입니다.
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개인 투자 입장에서 언제 하는 게 제일 좋냐라는 부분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큰 이게 굉장히 긴 차트예요.
중요해요. 네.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지금까지 차트거든요. 쭉 보시면 위아래로 좌우지간 어쨌든 움직여요. 엄청. 그죠?
네.
지금 기초자산으로 쓰는 에스앤피, 코스피, 에이치에스씨아이, 유로스탁이거든요. 그럼 위아래로 엄청 움직이는데 어, 역시 에스앤피가 최고구나 이런 느낌도 좀 있고, 코스피가 그나마 안 돼? 유로, 유, 유럽보단 좋았는데 뭐 이런 느낌도 있고, 역시 H는 안 돼 이런 느낌도 있으신데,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변동성이 높을 때 들어가면 쿠폰이 좋아요.
이자율이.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수대가 높은 레벨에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딱 보시면은 높을 때 들어가면 밑으로 빠지니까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
아, 언제가 높은지를 모르니까 그런 거지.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결국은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긴 차트를 그려서 그냥 평균선 정도를 그냥 선을 하나 쭉 그어서 그 평균선보다 너무 높아져 있는 이격도가 큰 그런 시기에는 그냥 가입을 최대한 안 하는, 예, ELS 가입할 필요가 별로 없다는 거죠.
예, 예. 나, 오케이. 예. 네. 맞아요. 예.
음.
리스크 대비 리워드가 안 맞는 거죠.
음,
근데
음.
그렇군요.
예, 밑에 그 선보다 밑에 쪽에서는 가입을 해도 된다. 왜냐면 내가 이제 그 주식을 하면은 사람의 기대 수익하고 ELS 드는 사람의 기대 수익은 완전 다르거든요.
네네.
어차피 지금도 ELS 드는 분들은 한 오에서 십 퍼센트만 남으면 됩니다. 이런 느낌인 거고요. 주식을 하면 일단 삼십은 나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기대 수익이 다르기 때문에 기대 수익이 그렇게 조금에도 불구하고 저런 파란색 선이나 이런 걸로 했을 때 고점 부분에 들어가는 거는 안 좋다라고
음. 네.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케빈강 대표님 나오셨으니까 질문이 또 올라와 있는데 션님께서 아, 대표님 최근 이, 삼 일 우리 시장이
네. <laughs> 예.
네.
아, 선물이 현물을 끌고 가는 느낌인데 이제 십 일이면 옵션 만기인데 그 비유가
네.
아, 현물이 선물을.
궁금하다. 음.
그 한국, 한국,
어, 예.
선물이 현물을.
근데 이제, 이제, 하, 그게 이제 지금은 요즘은 만기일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코스피 만기만 봤는데
네.
네.
만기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H지수 만기일 수도 있고 에스앤피 만기일일 수도 있고
음.
코스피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마 코스피
우리. 네,
예, 예,
얘기하시는 것
네.
예.
같은데 저도 요즘은 코스피 시장을 잘 안 봐서 이제 그 누적돼 있는 미결제약정 부분을 정확히 보고 있지 않아서 뭐라고 답은 드릴 수가 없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외국인들이 파생상품 거래를 할 때 선물로 미리 사고 그 다음에 현물을 사거나 해요.
우리 시장. 네.
왜냐하면 마켓 임팩트를 이제 한 번에 주식을 한 번에 예를 들어서 일조 원을 산다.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선물 일조 원 사긴 쉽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레벨에서 이제 돈이 들어오면 선물로 일조 원을 산 다음에 그 다음에 주식을 천천히 사면서 샀던 선물을 털어요.
음.
그러면 나는 다 일조 원을 바닥에 산 거잖아요. 그런 식의 매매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콘탱고가 지금 계속 고평가가 계속 나고 있으니까 차익 거래가 들어와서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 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냥 제가 차트를 안 보고 최근 코스피를 안 봐가지고 뭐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방향은 똑같다.
음.
그래서 그 방향이 맨 마지막에는 open interest가 늘어난 방향이면은 그 반대 물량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만기일날은 분명히 그렇게 포지션이 쌓였을 때는 조심하셔야 된다.
음. 음.
예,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 ELS 관련돼서 이엘에스는 주식하고는 좀 다르지만 또 주식에 관련된 거니까 시장에서 이런 상품이 또 새로운 상품이 나오거나 시장에 문제가 되는 상품이 있거나 그러면 다음에도 좀 보고 계시다가
그렇죠.
네.
언제든 네
또 말씀해 주시기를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테이바랩스 케빈강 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